선교회 대표 김정봉 목사님 기도와 식사기도 우리 김정봉 목사님이 해주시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진심으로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정말로 저희가 보고 싶었고 모시고 싶었고 듣고 싶었고 직접 만나서 전광훈 목사님이 갖고 계신 큰 비전과 그 계획을 알고 싶었는데 이렇게 우리 남가주 광화문 집회를 이곳에 허락해 주시고 특별히 엘에이에서 이렇게 한자리에서 귀한 목사님, 전광훈 목사님을 모시고 귀한 집회 허락해 주심을 먼저 감사와 찬송과 영광으로 아버지 앞에 돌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귀한 말씀, 주님께서 그 종을 통하여 주신 말씀을 귀로만 듣고 그치지 말게 해주시고 어떻게 우리가 몸으로 동참해야 될 것을 구체적으로 알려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저희들이 들었사오니 또 보았사오니 저희가 이제는 참여하게 해 주시옵시고 운동하게 해 주시옵시고 싸우게 해 주시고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약소하지만 저희들의 가진 성금을 애국 성, 성, 성금으로 아버지 앞에 바쳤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지금, 지금은 조그만 것만 갖고 있는 것만 바쳤지만 이제는 우리가, 우리가 갖고 있던 것 다 갖고 하늘나라에 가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의 모든 것 다 남겨두고 갈 텐데 우리의 남은 모든 것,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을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참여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어떤 방법으로든 간에 우리가 시간과 돈과 물질과 건강과 모든 것을 주님께 바칠 수 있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기도를 그치지 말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또 국민혁명당을 위해서도 기도하게 해 주시고 우리 모두가 거기에 참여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사랑제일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하게 해 주시옵소서. 그러니까 우리가 모두가 다 전광훈 목사님 주님이 보내주신 선교자이심에 아버지 선, 정말 선지자를 통하여 들려주신 말씀대로 우리가 하나가 되게 해주시고 그 일에 우리가 동참하는 것을 기쁨과 감사로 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귀한 양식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유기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먹고 힘 오는 대로 또 동, 건강해져서 이 귀한 운동에 동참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많은 분을 보내주심을 감사하고 아버지 앞에만 영광 돌려오며 전광훈 목사님을 통하여 들려주신 이 귀한 말씀이 온전히 이 땅 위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자, 전부 일어나시겠습니다. 전부 일어나시겠습니다.
광고.